소비요정의 도시탐구. 안녕하세요, 요정. 소비요정의 요정. 강아지가 좀 저를 많이 반겨가지고 <laughs> 옆집에도 강아지가 사나봐요. 아, 말하면 계속할 것 같은데 함께 할까요, 강아지랑? <laughs> 여기는 강남구 개포동이고 개도 포동포동 살이 찐다는 좋은 동네예요. <laughs> 여기에 지금 집주인인 도시인님은 저한테 촬영을 하고 싶다고 먼저 의뢰를 하셔가지고 저도 오케이 흔쾌히 의뢰를 승낙을 했는데, 알고 보니 이분이 유튜브도 하고 계시는 쇼호스트 출신의 유튜버시고요. 이분 집 들어가기 전에 제가 좋은 아이템을 먼저 설명을 하고 들어가야 돼가지고, 이제 봄이고 하면은 집들이 선물 같은 거 이사하고 나면 많이 할 텐데 건강에도 좋고 진짜 효용성이 있는 쓸모 있는 아이템으로 진짜 추천하는 락토부스터에 대한 설명 들어가서 좀 같이 할 거고요. 제가 이거를 11월에 떼오로 강혜정 언니 편에서 일명 새벽템으로 제가 거기서 보다가 어? 이거 언니 내가 진짜 쓰는 건데 이 집에 있다고 했다 가져갔던 그 템인데, 거기서 이거를 또 유심히 보시고는 광고를 주셨어요. 너무 행복해가지고 오늘 안 그래도 좀 임팩트 있는 분과 함께 하려고 이 제품을 함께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인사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헉, 여기 되게 신식이야. 나를 한 번 더 <laughs> 돌아볼 수 있게 내 얼굴을 보여준다. <laughs> 네, 여기 도시인님이시고, 어머, 너무 방송인이셔서 발성이 좋으시다. <laughs> 네, 들어가서 인사 나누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제가 입구에서 소개했지만 강남구 개포동에 있는 아파트이고, 본인 소개 한 번만 하고 제가 제품 설명할게요.
음. 네. 그래요?
네.
저는 한 20년 넘게 홈쇼핑에서 쇼호스트 했고요. 그 전에는 이제 MBC 아나운서 했었고요. 예, 예. 그리고 지금은 프리랜서로 나와서 뭐 아나운서도 하고 쇼호스트도 하고 그러고 있어요. 예, 저는 맞아요.
유튜브도 하시지 않으세요?
예, 집도 사게 하는 쇼호스트, 집사쇼 TV의 장지은입니다. <laughs>
제가 집 현관부터 쭉 다 찍으면서 한 번 더 설명을 듣기로 하고, 저희가 되게 소중한 제품과 함께 했기 때문에 이 락토부스터라는 건 처음 보셨죠?
네, 네. 네. <laughs>
이 브랜드의 명이.
네, 네, 네.
제가 생각하는 건강의 기초는 사실 장의 건강이기 때문에 그 장 건강에 저는 되게 예민해요.
음.
그래서 딴 거 다 필요 없고 뭐 먹으려면 보통은 요 유산균 쪽을 먹어요. 근데 얘는 유산균이 아니라 여기 보면 낙산균이라고 적혀 있어요.
네. 네, 네, 그렇네요.
네, 이게 낙산균이 일본에서는 거의 19세기 초에 나왔던 균인데, 이 균은 유산균하고 다르게 이 안이 뜨겁잖아요.
네.
그러니까 고온이나 위산이 나오거나 항생제가 들어가는 몸이거나 하면은 대장으로 유산균이 들어갔을 때 보통 95%는 죽어요.
그렇죠.
그리고 한 5% 정도 도달하는데 그 도달률이 얘는 되게 높은 거예요, 낙산균은.
그렇죠.
근데 이 낙산균 이렇게 좋은 거를 왜 한국에서 못 먹었냐?
그래서. 음.
일본에서 오다 보니까 로열티를 지급하는 거예요, J 낙산균이.
그구나.
근데 얘는 K 낙산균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렇네요.
그래서 로열티를 지급하지 않기 때문에 가격도 착한 거예요. 드리고.
근데 내가 지금 되게 어색한 게 저는 쇼호스트였기 때문에 늘 상품을 늘 판매를 하는 입장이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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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막 하고 있죠.
근데 제 앞에서 이렇게 하시니까 근데 생각보다 잘하시네요.
네. 아우, 생각보다는 에이스예요, 에이스.
<laughs>
이렇게 적혀 있는 거 보면은 건조 효모, 낫또 당화분 이런 게 있는데 제가 왜 이거를 계속 먹었냐면 건강하기도 한데 맛있어요. 맛이 진짜 미숫가루 맛이에요. 하루에 저는 한 포 먹는데 좀 변이 안 나온다 싶으면 하루에 두 포도 먹어요.
좋죠.
그러면은 다음날 너무 깨끗하게 잘 나요. 왜냐하면 낙산균 효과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걸 둘러싸고 있는 아포라는 애가 그 장까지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는 보호막이래요. 그래서 보통 우리나라는 비피더스균하고 유산균이 제일 유명했었는데 낙산균이 비싸서 못 먹었었는데 이제 K낙산균이 들어가 있는 락토부스터를 필두로 해가지고 제 생각에는 낙산균 열풍이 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쵸.
그렇네요.
이렇게 패키지 3개에도 가격도 되게 좋아요. 제가 이 판매 가격은 저랑 상관이 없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laughs> 네이버랑 쿠팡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거기서 구매하시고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도 이제 생각난 김에 하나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아요.
혹시 드세요?
예, 맛이 궁금하다. 뭐 유산균 기본이죠.
기본 먹죠.
네.
그쵸. 그리고 저처럼 약간 장 건강이 둔해서도 걱정이지만 장 건강이 너무 예민해서 예민한 장들도 이걸 먹으면 건강해진다는 건 그걸 원활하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고쳐진대요.
그렇네. 그렇죠.
그리고 아이도 괜찮고 아빠도 괜찮고 저도 괜찮고.
자, 보통 이렇게 먹으면 홈쇼핑에 콜 쫙 뜨거든요.
그래, 뜬다.
<laughs> 뜬다, 뜬다, 뜬다.
지금 뜬다. 뜬다, 뜬다.
네, 주문 전화 받겠습니다.
<laughs> 맛있죠?
<laughs> 맛있네요. 아이들도 너무 잘 먹겠다.
진짜 요거트 같은 거 먹으면 부어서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한데, 그쵸?
그래도 되겠네요.
먹기 싫어하는 애들은 그렇게 먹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선물하면 좋을 것 같으니까 여기다 두고 갈 테니까 아침마다 드셔보세요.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아침마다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는 낙산균 시대다.
그쵸.
락토부스터.
락토부스터.
<laughs> 그래서 다시 집 소개로 돌아온다면 여기는 강남구 개포동.
네.
그쵸.
네.
제가 개도 포동포동 살이 찐다는 그 아름다운 곳이라면 개포동 소개했는데 여기 재개발된 데인가요, 여기가?
네, 네. 네. 네, 이제 네, 재건축 재개발이 약간 차이가 있는데 기존에 이렇게 빨간 벽돌집이 있는 걸 다 허물고 집을 지으면 이거는 재개발.
그쵸? 재개발.
원래 아파트가 있었던 자리에 그걸 허물고 아파트를 새로 지으면 재건축. 그러니까 여기는 재건축인 거예요.
아, 여기 재건축이에요.
네, 네, 네.
원래 무슨 주공 아파트였나?
그랬었죠.
아, 그 자리가 이렇게 된 거구나. 와.
네.
그러면 지금 요 아파트가 얼마인지?
요거 10억 3천만 원이 들어갔어요.
아, 10억 3천에 들어오신 거예요, 이 집을?
네, 8년 전에 10억 3천을 넣었고 그걸 묵힌 거죠.
그럼 그 전에 어쨌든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 노하우들은 그 유튜브 집사쇼에서 한번 보시면은 노하우를 정확하게 아실 것 같고, 저희는 집안이 뭐 어떻게 돼 있는지 <laughs> 도시를 탐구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그 쇼호스트님께서 어떤 거를 또 노하우를 갖고 계신지는 한번 지켜보면 알 텐데, 저희가 보니까 집이 너무 깨끗해요.
<laughs>
너무 뭔가 나와 있는 것도 없고, 근데 방금 아이도 있다고 말씀하셔가지고 학생이세요?
네, 예, 예.
아직?
네, 네. 토론토 대학교 2학년이에요.
아, 대학생이세요?
예, 예.
아, 나는 되게 어려 보이셔가지고 아직 아기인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아니에요. 예. 네, 네.
대학생이시구나. 어쩐지 여기 너무 어른의 향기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요.
보통 뭐 아이 용품이 있을 법한데 그런 게 없어가지고.
네.
<gasps>
그러니까 빨리 빨리 2년 갔으면 좋겠어. 또 팔게.
아, 인연이 있어야 팔 수 있는 거구나.
<laughs> 투자하게. 네, 네.
이게 돈 모으는 재미가 생기면 돈 쓰는 재미는 비교할 수도 없게 행복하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진짜. 이 쌓여가는 재미에 미친대요.
예.
너무너무 좋다고 하시던데 저도 약간 반성하게 되면서 새해에 정말 그래야 되지 않을까. 절약 요정으로 한번 거듭나야 되지 않을까.
<laughs> 투자 요정이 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나타나지 않을까. 투자? 오케이, 오케이.
투자 요정. 제가 도와드릴게요.
투자 요정? 진짜. 이런 분 알고 계시면 사실 이게 투자가 다 정보 싸움이라서 빨리 지금 사 할 때 들어가야 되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알려주시는 게 와, 대박이신데요?
그렇죠. 네. 전 제 지인들은 다 성공했어요, 재테크에.
진짜?
제가 아끼는 분들한테만 정보를 주거든요.
이야, 고급 정보. DM 폭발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인스타 주소 어떻게 돼요? 인스타 주소.
인스타, 영어로 장지은 73으로 돼 있을 거예요, 아마.
장지은 73, 73년생이신가 보다.
네네네. 네, 맞아요. <laughs>
<laughs> 70년대생 언니들은 다 뒤에 그 자기 나이 아니면 생일 붙이더라고요.
맞아요. 뭐 할 게 없더라고요.
<laughs> 일단 여기 신발장부터 쭉 볼 텐데 그 자가로 일단 오셨으니까 여기서 오셨을 때 뭐 바꾸거나 했던 부분들이 뭐가 있는지 궁금한데 일단 분양받을 때 그대로인가요, 이거?
네. 네. 네, 맞아요.
그대로?
여기는 손 안 댔어요.
손 안 댔어요, 여기는? 여기는 신발장.
양쪽 다 신발장.
헉, 신발장 이렇게 깨끗한데.
오면서 다 버렸어요. 전에 아파트에서 짐 싸면서 너는 개포 입성할 아이, 입성 안 할 아이 이렇게 나눴어요.
네.
<laughs>
개포에 살아남은 아이들.
살아남은 아이들인데
보통 평소에 어떤 룩을 입으세요? 좀 이렇게 포멀하게 지금처럼 입으시는 편인가요?
방송 때는 철저하게 정장을 입는데, 네, 제가 발 편한 걸 좋아해서 제가 지금 50대 초반이거든요.
정장.
그래서 발이 아픈 게 싫어서 운동화 많이 신어요. 평소 때.
운동화로. 그래서 이게 스니커즈류가 많으시구나.
네. 네, 네, 네. 컨버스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컨버스 좋아하시고 이쪽도 신발장?
네. 이쪽은 이제 정장에 맞게 힐.
아, 이쪽은 되게 <laughs> 네.
화려하죠. 방송용. 주로 반딱이들.
약간 이중인격 아닐까. <laughs> 루부탱에서 이것도 센데 찡도 센데 이 굽 봐요.
<laughs> 색깔별로. 맞아요.
와, 대박이다.
맞아요.
이런 것도 신으세요?
방송 때 가끔 신어요. 예. 예.
이건 진짜 높은데요?
완전. 와, 이거 10cm 넘는 것 같아요.
에이, 15cm 되죠, 이런 거.
네, 예, 예, 예.
와, 이것도 신으시는구나.
네, 맞아요. 저는 드레스를 많이 입었어서 별명이 드레지은이었거든요.
아, 드레지은?
네네, 특집 같은 걸 많이 하니까 그 드레스에 맞는 힐들이 많아요.
아, 대박이다. 저희가 그 이정민 아나운서 집 찍을 때도 그 존재감 있는 신발을 신어야만 본인이 약간 살아 숨쉬는 느낌이다 했더니 그렇네요.
맞아요. 네. 자존심이죠, 이렇게. 맞아요, 자존심.
이렇게 아나운서분들은 이런 게 있구나.
<laughs>
이렇게 입구 들어가 보면 여기 아까 방 4개가 있다고 했는데 이쪽이 지금 화장실인가요?
네, 네. 맞아요. 네.
화장실 하나, 여기 방 하나 이렇게 있고 화장실부터 봐볼게요.
방 하나. 네, 네. <laughs> 진짜 다 열어보시는구나. 그냥 평범해요.
그럼요. 화장실도 진짜 깨끗해요. 뭐 어떻게 깨끗하지? 여기 누가 쓴 화장실? 남편분?
신랑만 써요. 예.
아, 직접 하시는 거예요?
직전까지 쓰고 갔어요. 예. <laughs> 네.
여기 구조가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
네.
진짜 정말 단초랑 그대로 정말 깨끗하게.
네.
저희 또 이런 걸 열어보는데 여기도 그대로네요.
뭐 없어요. 뭐 없어요.
정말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이 방은 아들이 방학 때 오면 쓰는 방인데 제가 무호흡이 있고 신랑이 코를 골고 이래서 저는 안방을 쓰고 신랑은 이 끝에 방을 쓰고 있어요.
너무 좋다. 지금 대학생인데 이건 아기 때부터 썼던 책상인 건가요?
맞아요. 네.
이 스탠드랑 이런 게 따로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이 옛날 그대로의 <gasps> 이런 거에 진짜 투자를 안 하시고 이대로 그냥 쓸 수 있는 거면 쓰는 대로 쓰시는구나.
옛날 거. 맞아요. 예. 맞아요. 네, 예, 예.
그리고 여기는 레고를 하시는 거예요?
네, 레고. 아니, 아이가 어릴 때 이것저것 많이 사달라고 해서 사준 거를 절대 버리면 안 된다 약속하고 사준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절대 안 버리고 있는 거예요?
네, 박스면 뭐면 <laughs> 소장 가치가 있을 거다. 제가 생각을 했죠.
그럴 수 있죠, 레고는.
네, 네.
그쵸. 레어템이 있을 수 있으니까.
네.
그리고 여기는 옷장으로 쓰고 계시는 것 같고, 일로 이렇게 나가보면 복도를 이렇게 지나갑니다.
네.
복도를 지나가다가 사치를 안 하시는 분이니까 그림은 또 뭘 갖고 계실까 궁금하긴 한데, 이건 뭐예요?
<laughs> 그림은 그냥 예, 신랑이 예전에 니스에서 유학을 했거든요.
프랑스 니스요?
네, 예, 한 10년 있었어요. 그 석사 박사를 딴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가끔 방학 때 놀러 가죠. 신랑 보러.
네네. 네.
예, 그러면 거기에 이제 마티스 박물관이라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앙리 마티스의 포스터를 사온 거예요.
있죠, 있죠.
네, 예.
포스터를 이렇게 큰 액자에다가?
네, 맞아요.
<laughs>
<laughs> 그냥 뒤에 이렇게 테이프를 탁탁 붙였어요. 그냥 여기다 두자.
<gasps>
이 그림이 너무 예쁜데 색감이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예뻐요, 색감이.
네, 예.
일로 가보면 여기는 혹시 팬트리로 쓰는 건가요?
아, 이거 예, 예, 여기 열면 막 쏟아질 거예요. 아마 폭탄.
이게 쏟아지는 곳이라고 하네요.
폭탄, 폭탄. 자세히 보시면 다 홈쇼핑의 샘플들이에요. 네, 제 그 20년 히스토리가 좀 남아있죠, 이 안에.
<gasps> 추억이다.
네, 맞아요. 네.
지금 프리랜서로 쇼호스트 활동은 안 하세요?
쇼호스트도 하고 있어요. 예, 바디프렌드하고 계약 맺어서 바디프렌드 방송은 하고 있어요.
하고 계세요?
네, 네.
그렇게 브랜드로만 하는 그런 계약도 할 수 있는 거구나.
그럼요. 예, 예. 프리로 활동을 하니까 뭐 다른 브랜드도 계약을 할 수는 있는데 바디프렌드만으로도 좀 방송이 많아가지고 그냥 그것만 하고 있어요.
프리로. 그거를 섭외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는 나오면서 아예 나오면서 바디프렌드하고 얘기를 해서 계약을 맺었었던 거죠.
다른 브랜드가 하고 싶으면?
저한테 그냥 연락 주시면 돼요. 네, 네.
아, 그래요? 오, 직접 연락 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laughs> 네.
자, 여기 가보면.
<laughs> 많이 못해요. 예.
<laughs>
나이가 많아가지고 많이.
여기는 어떤 방이죠?
여기도 다 때려 넣은 방이에요. 그냥.
다 때려박기 방?
네, 신랑 서재. 예.
서재 너무 좋은데?
아, 그래요? 네.
의자가 3개인 게 너무 포인트다.
예, 전에 식탁이었어요.
네.
네, 네. 여기다 넣고, 네, 네.
원래 식탁 쓰던 거.
여기는 지저분해서.
부구님의 얼굴인가요, 저게 이렇게?
네, 대학교 CC였어요. 신랑이랑 저랑. 근데 대학교 사귈 때 유럽 여행 갔다 오는데 저걸 저한테 줬어요. 몽마르트 언덕에서 중국인이 그려줬다. 그래서 굉장히 동양인답게 잘 그려놨잖아요. 저거를 제가 신랑하고 헤어졌을 때도 계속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신랑이 중간에 니스에서 뭔가 이렇게 좀 사고가 있어서 중간에 들어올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저걸 가지고 만나러 갔던 거죠. 나 이거 아직도 가지고 있다.
헉?
지금도 마음속에 있다, 오빠가.
어머.
이래서 다시 결혼하게 된 거예요.
저 그림이 어쨌든 중간에 약간 애착 편지처럼 스스 이어주는 끈이었구나.
맞아요. 맞아요. 네.
이건 요한인가요? 아드님 이름이?
요한이가 그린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린 거예요.
그린 거예요? 작품 세계가 있다. 지금부터 요한이도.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아까 요게 궁금해가지고 요거는 뭔가요?
네. 아, 네, 맞아요.
바지걸이 같은 걸 이렇게 쓴 거예요?
예, 예.
여기 뒤에 양복 걸고.
요거, 예, 자켓 걸고, 그리고 뭐 간단한 거 넣고, 액세서리 시계 같은 거 넣고, 여기 바지 걸 수 있게.
아, 요렇게.
예.
여기가 거실인데 여기는 거실에 온 힘을 다 주신 것 같아요.
예, 근데 왜냐하면 <laughs> 제가 그동안에 이렇게 좋은 살림들을 못 샀어요.
네.
예, 쓰고 싶었어도, 그러니까 쇼호스트니까 좋은 브랜드 뭐 이런 것들을 다 알고 있고 사고 싶고 이랬었는데 그거를 못했다가 개포 입성하면 꼭 사자.
아시죠? 그쵸. 그쵸. 개포에서 풀었어요?
그래. 네.
여기 그러면 그 개포 입성 축하로 본인에게 투자했던 이 가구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조명부터 쭉쭉쭉.
예.
네.
이거 아르테미데, 예, 예, 톨로메오라는 되게 유명한 조명이고요.
아르테미데 조명. 네네. 그쵸.
그 픽사에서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거를 모티브로 한, 네, 예, 많이들 쓰시잖아요.
맞아, 맞아. 평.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네, 예.
아르테미데 뭐 대표작이죠.
맞아요. 예. 제일 큰 걸로 이제 메가로 했고, 그 다음에 얘는 라운지 체어.
네네. 네네.
라운지 체어하고 세트로 찾았어요. 근데 헤이라는 브랜드에서 사이드 테이블이 있더라고요.
A에서. 네네네.
네. 그리고 저는 이 고구마, 이거 지금 고구마 제가 키운 거거든요.
이거 진짜 고구마예요?
예. 행잉 식물을 살까 하다가 어느 날 고구마가 싹이 났는데 이렇게 예쁘게 나더라. 그래서 이걸로 <laughs> 행잉 식물을 사지 말고 키우고 있어.
귀엽다.
예.
네.
그 다음에 얘는 임스 라운지 체어라고 해서 야구 글러브를 모티브로 해서 만든 의자인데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의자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리고 요 의자.
예. 근데 보통 가죽이에요.
여기 보통은 그냥 까만 solid 가죽인데 패턴이 지금 들어가가지고
그쵸. 예, 얘가 우리나라에 두 개밖에 없길래 제가 그냥 가져왔어요.
얘는 그러면 패턴은 있는 거는 그냥 가죽하고 가격이 다른가요?
조금 더 저렴하거나 그럴 거예요.
아, 얘는 패브릭이네. 보니까 가죽이 아니라.
맞아요. 네, 예.
예쁘다. 근데 포인트로 두 개 너무 괜찮겠다.
네, 예.
요거 뭐죠?
요거는 제가 편집샵에 갔다가 문래동이었나?
네.
갔다가 근사해 보여서 샀는데 원래는 이렇게 협탁이에요.
네네. 네.
근데 여기 시계를 그냥 제가 이렇게 올려놓은 거죠.
세트 같아요.
예, 예, 좀 따뜻한 화이트라서 두 개가 맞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올려놨어요. 근데 이사할 때 여기가 다 깨졌었거든요.
오. 네. 헉, 붙였구나.
이거를 저한테 얘기를 안 하고 이렇게 붙여놓으신 거예요.
어머. 이사 업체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손해배상을 청구할까 하다가 그러지 말고 그냥 여기다 양말 씌워주자. 나중에 겨울 되면.
헉,
그래서 그냥 넘어가기로 했어요. 근데
되게 확실하게 하실 것 같았는데 그냥 넘어가셨네.
네, 그래도 그분들 힘들게 하셨으니까.
그래도. 그쵸? 헉, 아깝다.
그럼요.
그래도 깨진 거.
예, 근데 잘 티 안 나서 괜찮아요. 나중에 그렇죠.
또 얘기하기 전에 저도 몰랐어요.
예, 예.
그리고 요즘 가격이 그렇게 많이 올랐다는 스피커를 또 갖고 계신.
<laughs> 예. 그때 사길 너무 잘한 거죠.
그때 당시에 입주할 때?
입주할 때 산 거죠. 네, 네, 네.
그때 정도면 그냥 평 가격이었어요. 지금은 엄청 많이 올라갔.
지금 한 번 더 올랐거든요.
또 올랐어.
예, 예. 근데 그때 예, 잘 산 것 같아요.
이 마감하고 이런 거 바꾸셨나요, 혹시? 들어오셨을 때?
네, 저는 마루 선택 안 하고요. 이게 포세린 타일인데 포세린도 사이즈가 이렇게 크면 굉장히 집이 더 커 보이잖아요.
맞아요. 이게 더 비싸요.
네, 예. 그래서 난방을 했더니 더 따뜻하고, 예, 그리고 여름에는 훨씬 더 시원하고, 예, 예, 예.
시원하다고 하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이쪽으로 가보면 탁 트인 채로 주방이 딱 보이는데, 주방도 그러면 처음에 입주하셨을 때 뭐 바꾸신 구조가 있나요?
주방 안 바꿨어요.
안 바꾸고 그대로?
그대로예요. 예, 예. 네, 네.
그럼 처음부터 이렇게 다 설계되어 있어요?
맞아요. 예, 예.
되게 잘 돼 있다, 여기.
그러니까 이 주방이 되게 크게 나왔거든요.
주방이 거의 뭐 60평대처럼 크게 나왔네요, 진짜.
네, 맞아요. 예.
아까 제가 인터뷰 인트로 할 때도 느꼈는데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네, 네.
어디 만드신 거예요, 직접?
이거를 집들이 선물로 받았는데 이게 하나하나 성경을 오려가지고 돌돌돌 말았고, 그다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못으로 이렇게 예수님을 표현을 한 거죠.
이게 돌돌 말았어요.
근데 저는 크리스찬이라서 이사 올 때 십자가 먼저 들고 입성하고 싶었거든요.
와. 네네.
근데 그렇지 않아서 못했었는데 그거를 마음을 알고 이거를 선물을 해주셔가지고, 예.
아. 네네네. <gasps> 너무 센스다.
전에 이 동료들이 집에 놀러 오면서 이제 우리 후배들이 놀러 오면서 이걸 사갖고 오더라고요.
예쁘더라고요. <gasps> 이게 보통은 되게 어글리템으로 그냥 있어야 되는 모양으로 목각으로 이렇게 입고 하는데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예뻐요.
그쵸. 맞아요. 너무 예쁘죠.
집이 또 화이트 톤이다 보니까 더 잘 어울리는 게 있고, 제가 하나씩 다 열어본다고 해가지고 지금 떨고 계실 수도 있어요.
아, 거기도 열어보나요?
아니, 그럼요. 리스토레이트? 이게 뭐예요?
리스토레이트, 네. 이게 PM 주스라고 해서 비타민이나 뭐 이런 것들을 보충할 수 있는 그런 가루 비타민 물에 타먹는 거예요.
가루 비타민?
네.
비타민하고 무기질이 함유되어 있구나.
네.
이거 좋아하시나 봐요.
네, 신랑이 잘 먹고, 저는 저 이베넛이라는 이게, 네, 다 먹었어요.
다 드신 것 같은데?
예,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호두를 정과로 만든 거예요?
호두로 정과를 만들어서 견과류를 이렇게.
이거 너무 맛있겠다. 피칸파이처럼.
전 너무 좋았어요. 이베넛.
궁금하다. 저 이런 견과류 좋아하기 때문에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다가 제가 락토부스터 하나 놓고 갈게요.
<laughs> 너무 좋아요.
그쵸.
<laughs> 좋아요.
장 건강 지켜야 되니까 대장까지 살아가는 낙산균. 자, 일로 가보면 주방이 너무 깨끗해가지고 음식을 해드시긴 해요?
그럼요. 네, 저 요리 잘해요.
아, 그래요?
네, 네.
근데 엄청 깨끗하시다.
<laughs>
보면은 저희가 또 이렇게 장을 열어봐요.
여기 다 열어보시는구나.
네. 그럼요. 다 열어봐요. 큐티폴에서 되게 많이 사셨나 보다.
네, 예. 제가 진행했던 상품도 있고, 그래서 네, 네, 예, 이런 것도 예, 다 진행했던 상품들이고.
아, 홈쇼핑 하셨으니까. 여기 깨알같이 부자가 되는 법을 여기서 알 것 같아요. 배스킨라빈스에서 아이스크림 사드시고 이걸 씻으셔서 또 이렇게 쓰시는구나.
맞아요. 예, 이런 빨대도 안 버리잖아요.
정말요?
빨대는 얘는 여기를 이렇게 갈라서 비닐하고 얘하고 이렇게 겹치면 이게 밀폐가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비닐 락하는 걸로 쓰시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그렇게. 예.
그래야 부자가 되는 거구나.
이야, 정말 알뜰하게 사시는 느낌들이 속속들이 들어가지고.
그 지퍼락도 여러 차례 쓰고 세척해가지고 여러 차례 쓰죠.
여기 랩 종류? 아, 한 번 쓰고 버리지 않고? 어머, 저 오늘도 간식 했던 거 버렸는데.
네.
자기 반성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되게 반성하게 된다.
여기 보면 이것도 이렇게 다 잘라놨잖아요.
그건 왜 잘라요?
봉지, 과자 봉지나 이런 거 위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거 누가 가르쳐주는 거예요? 저 처음 봐요.
아니, 요즘 인스타나 이런 거 보면 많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이 정보가.
아, 이런 게 나와 있어요?
이게 지퍼가 굉장히 야무지잖아요. 그래서 버리지 말자, 이렇게 활용해라 이런 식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쵸? 와, 여러분 이거 너무 에디슨을 만난 것 같은데, 아, 이런 걸 있구나.
<laughs> 에디슨이야.
네, 처음 봤어요. 그리고 일로 가보면 제가 아까 물통 꺼내달라고 했었을 때 느꼈던 건데, 이 로얄 코펜하겐 전시장인 줄 알고.
<laughs>
이게 무슨 일이죠, 여기는? 네.
여기가 이제 원래 있는 거예요. 입주할 때부터 이 그릇장이.
원래 이게?
네. 그리고 조명도 다 들어갔다고 해서 여기를 어떻게 꾸미느냐를 고민을 많이 했었죠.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그릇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홈쇼핑에서도 많이 소개를 했었고. 그래서 지금도 곳곳에 열어보면 그릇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게 로얄 코펜하겐만 여행 다니면서 모아가지고 백화점에 가면 딱 요 부스가 있잖아요.
그니까 딱 그 느낌이에요.
그렇게. 네네.
백화점 부스 같은 느낌.
<laughs>
그리고 박스도 딱 다 모으셨다.
네, 홈쇼핑에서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하거든요. 제품 놓고 뒤에 박스 놓고 이렇게.
아, 그쵸. 그쵸. 직업병, 직업병.
맞아요. <laughs>
자, 일로 가보면 냉장고를 보면, 오, 진짜 집밥 드시는 냉장고 맞네요.
그럼요. 네, 그럼요.
오, 그리고 각종 잼들도 있고 왠지 되게 알뜰하고 좋은 템들을 아실 것만 같아서 다 따라하고 싶은데, 땅콩버터 이건 아침마다 챙겨 드시는 건가요?
네. <laughs> 네. 요즘 사과하고 먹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맞아요, 유행이에요, 유행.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올리브유하고 해가지고. 예. 그래서 사봤어요.
아무래도 트렌디하신 <laughs> 쇼호스트님이다 보니까 유행하는 템들은 거의 하시는 편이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어머, 떡볶이, 어머, 내가 이거 나 무슨 팝업에서 봤던 거 이간에 그렇게 유명하다고 했던 건데 이거 양념장만 팔아요?
너무 좋아요, 이거. 네. 맛있어요. 이거하고, 맞아요. 이렇게 파는 거예요.
대박 사건. 이거 꼭 사야겠다.
이거하고 가래떡만 있으면 돼요.
그니까 그럼 똑같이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맛있더라고요.
<laughs> 네.
당장 촬영. 이거 너무 맛있더라고요.
네.
여기 원래 캐노피 다는 거예요?
아, 아니요. 그냥 제가, 예, 예, 제가 한 거예요.
원래? 아, 원래 이렇게 앤티크한 분위기를 좋아하시는구나.
네, 이거는 혼수로 사온 거예요. 그 당시에 그 드라마에서 그 점 찍고 나오는 드라마 있었잖아요.
응. 민소희, 뭐 그거?
네, 네, 네.
<laughs>
거기서 가구를 더 갤러리 가구를 다 거기, 예, 그래가지고 저거 사자, 혼수로. 그래서 논현동에 가가지고 더 갤러리로 다 뽑은 거예요.
더 갤러리에서 그 아까 그 옷걸이하고 바지 행잉할 수 있는 것까지 해서 다시 더 갤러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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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네.
그 바디프렌드인가 보다.
맞아요. 예, 예, 예.
그쵸? 바디프렌드 그리고 바닐라.
바닐라.
바닐라 여기서 자요?
바닐라 여기서 자요. <laughs> 네.
여러분 놀랍겠지만 바닐라는 1박 2일도 혼자 있을 수 있대요.
맞아요.
<laughs> 진짜 너무 착해요.
너무 착해요.
너무너무 착해.
바닐라.
보니까 <laughs> 이게 지금 그건가요?
아유.
자동 배식되는 펫토이?
맞아요. 예, 예. 이거, 네, 펫토이.
펫토이의 제품이고, 그리고 여기 TV를 당연히 안 뚫으셨을 것 같았어.
네. 네, 맞아요. 네, 예.
당연히 2년 있다가 <laughs> 가셔야 되니까 안 뚫으셨고.
가야 되니까. <laughs>
그러고 보니까 바디프렌드 하면 또 할 말 진짜 많으실 것 같은데 안마의자가 있는 삶은 정말 좋은 삶일까 늘 궁금했습니다.
아, 예. 그럼요. 네, 예.
아, 그래요?
그 하루에 피로감이 막 몸에 쌓이잖아요. 그러나서 막 너무 힘들어서 막 지쳐서 이렇게 왔는데 탁 맡기고 버튼 하나만 딱 누르면 완전히 쫙 이래가지고.
네네. 여기 앉아. 진짜 쫙 풀어줘요.
네, 예.
이거 한 30분 코스예요? 한 번 하면?
20분, 30분 세팅할 수 있어요.
오, 이거 소리도 나오는 그건가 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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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내장된 사운드도 있고 또는 좋아하는 음악 들으면서 마사지 받는 거죠.
와. 요 정도 모델이면 렌탈료나 이런 건 어떻게 돼요?
얘가 지금 더 팬텀이라고 3세대 팬텀인데 지금 한 5만 원? 네, 5만 원, 네, 5만 원 정도 될 거예요.
월 5만 원대? 근데 이거 마사지 우리 가는 비용 생각하면은 나쁘지 않다, 그쵸?
그렇죠. 예, 예.
그럼 매일매일 할 수 있으니까, 집에서.
네, 이거보다 더 좋은 모델이 많이 나와서 지금은 얘는 지금 두 개 붙어 있잖아요. 다리가 끼우는 거잖아요. 바디프렌드는 이렇게 따로따로 되는 게 나왔어요. 이렇게.
로보트처럼?
네. 나중에 팔도 이렇게 되는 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어머. 자, 이거 봐보면 갑자기 딤채가 나와요.
네. 네.
이게 뭐예요?
이거 화장품 냉장고예요.
김치 냉장고 아니에요, 이거?
김치 냉장고인데 그냥 화장품 냉장고로 써요.
아, 그래요? 한번 열어볼게요.
네. 많지는 않은데 <laughs> 막 나눠준 거예요.
되게 많지 않아. <laughs> 무슨 소리지?
지금 이게 많이 나눠준 거예요.
이게요?
깍깍 차 있어요.
화장품 진짜 많으신데?
네.
화장품을 냉장고에 넣고 쓰면 진짜 좋아요?
여름에 이 기온이 많이 오르잖아요. 우리나라 여름도 길고. 그래서 화장품 이 좋은 성분들이 다 변질이 되더라고요. 예, 그리고 또 요즘은 그냥 우리 식사하자 하고 만나도 선물을 서로 주고받잖아요.
맞아.
대부분이 화장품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다 못 쓰니까 막 나눠주고도 남으면 여기다 꽉꽉 넣어놓는 거죠.
매일매일 관리하실 때 여기 있는 거 꺼내 쓰시나 보다.
네.
그쵸?
아니, 이거는 거의 안 쓰고 있고요. 저기 또 이거 써가지고.
안 써요? 또 있어요?
<laughs> 매일 쓰는 건 이렇게 있어요.
스킨케어 하시는 여기?
예.
아, 요렇게 매일매일 쓰시는 거?
예, 역시 미키부터 이거 쓰고 있고, 요즘 누가 아는 분이 요 캐로셀이라고 해서 여기 보면 당근 덩어리가 보이시죠?
그렇네요.
그러니까 생당근을 넣은 거예요. 근데 얼굴에 닿으면 이렇게 문지르면 녹아서 흡수가 돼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거 좋더라고요. 이게 하나 다 썼잖아요. 다 쓰고 또 쓰기 시작하잖아요.
그렇네요. 당근이 미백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얼굴이 진짜 깨끗해지고, 그다음에 겨울철에 쓰면 약간 베개에 묻는 단점은 있는데 아침에 일어나도 끈적끈적하니 오래 남아있어요.
오, 그 정도로?
정말 좋아요. 예.
저도 보습이 그렇게 너무 건조해요.
맞아요. 그래, 보습이 제일 중요한데.
보습이 너무 중요해요.
네, 네.
그쵸? 이렇게 중요한 얘기할 때 쇼호스트 분들이 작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보습이 중요해요. <laughs> 근데 여기 드레스룸은 여기로, 아, 요렇게?
<laughs> 이쪽이에요. 네.
드레스룸 되게 크구나.
네.
여기 그러면은 보통 쇼호스트님 옷들이 다 여기 있는 거예요?
예, 다 제 옷이에요. 예.
아, 그리고 사치를 위한 가방들은 여기 걸어두신 것 같아요. <laughs> 한 번씩 멋부릴 때 들고 갈 수 있게.
<laughs> 맞아요. 예.
어머, 다림질하는 판도 이렇게 크게 이렇게 중간에 딱 자리 잡고.
다림판. 네. <laughs>
그리고 이게 보면은 아까 제가 그 절약하고 사치하지 않고 진짜 필요한 것만 쓰신다는 게 정말 딱 겨울에 필요한 외투들.
맞아요. 응.
오, 그리고 여기 가을에 입을 만한, 봄, 가을에 입을 만한 외투들.
정장들.
그러니까 여성분들이랑 공감할 거예요. 이 정도가 원래 켜켜이 쌓여있거든요. 근데 쓸만한 아이템들만 딱 모아서 두셨구나.
네, 네.
진짜 잘하셨다, 진짜.
<laughs>
이런 거는 방송용이겠죠?
그렇죠. 예, 예. <laughs> 여기 이제 자켓을 딱딱 걸치 바꿔서 걸치면 되죠.
오, 상상이 돼요.
예.
이거 너무 예쁘다. 제 스타일인데?
<laughs> 네. <laughs> 네, 맞아요.
앙고란가 보다. 그리고 제가 이것도 아까 눈에 띄어가지고
아들 한복이에요. 누구 드려야 되는데 한복이 두 벌이나 있어가지고 드려야 되는데.
두 벌 있는 것도 안 두시는 편이에요?
아니, 그냥 지금은 저한테는 아예 필요 없는 거라서 그냥, 예, 누구 드리고 싶은데.
아, 그런 건 보통 나눔하시는 편이세요?
네, 그럼요. 네, 예.
와, 그래요?
후배들도 주고. 그렇죠. 예.
그럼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댓글 통해서 아들 한복 필요하신 분 있으면 사이즈 몇이나 돼요, 이거는?
필요하시면, 그럼요. 네. 15호?
15호라고 되어 있어요.
네. 한 벌 더 있을 거예요, 아마.
15호. 한복 필요하신 분 댓글 달아주세요.
여기 더 있어. 여기 더 있어요, 또. 여기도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네. 7호, 7호.
적혀 있어요. 7호.
네, 7호.
와, 7호와 15호가 있습니다. 댓글 달아주시면 보내주시는 걸로 할까요?
예, 예, 예. 너무 좋죠.
즉석 나눔까지. <laughs> 그 일로 가보면 마지막 화장실. 이게 아까 그 화장실하고 두 번째 화장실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역시나 깨끗해요.
네.
근데 심플하고 깨끗하고 건식으로 쓰고 계시고 특별한 건 다른 거 없는데 이거 혹시 이렇게 하는 거
그냥, 예, 심플하죠? 네. 네. 맞아. 저 이거 좋아. 너무 좋아해요. 파오, 파오. 예전에 싸이님이 하셨던 파오 있잖아요. 이거를 해야 여기가 짧아져요. 여기 앞광대가 생기고. 저 이거 한 번에 300개도 해요, 저는.
진짜요? 엄청 아프지 않아요?
정말 잘해요. 그렇게 해야 여기가 쫙 당기면서 이렇게 만져보면 여기는 살이 없고 여기만 이렇게 물리거든요.
그래요? 이게 확실히 효과가 있나 봐요.
좋아요. 여기 사이즈별로 요 색깔이 제일 무거운.
와, 나 이거 집에서 하시는 분 처음 봐요.
그래요?
근데 이게 하고 있는 자신에게 현타가 오는 템으로
맞아요. 저희 신랑 내가 저걸 하고 있으면 신랑이 이렇게 해가지고 또 저거 하고 있구나. 도망가요.
이렇게 해서 전체를 다 둘러보았고요. 저희가 마무리로 다시 앉아가지고 마지막 영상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쇼호스님 댁을 다 봤는데 전 처음부터 끝까지 곧 떠날 집이란 <laughs> 생각밖에 안 들어서 <laughs> 그래서 이렇게 깨끗한가?
<laughs>
하는 생각을 하면서 어쨌든 너무 재밌었어요. 말씀도 너무 잘해주시고 하니까 진행이 아주 그냥 원활하게 역시 전문가는 다르시다 생각을 하면서 저희가 공식 질문 세 가지가 있어요.
네. 다행이네요. 네.
마지막에 이 집의 인테리어 테마가 뭔지 궁금합니다.
네. 네. 매일 이사 갈 집.
<laughs> 내일 이사가도 어색하지 않을 집.
<laughs>
곧 떠나도 될 것 같은.
그쵸. 다 싸갖고 갈 수 있는 살림들.
진짜 여기 딱 박아놓고 가는 것들은 정말 저 하나 빼고는 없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전부 다 가져갈 수 있는 것들만 진짜 좋은 것들로 마련하신 정말 현명한 인테리어를 하셨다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이 전체 공간에서 넓잖아요.
네. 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주방.
주방?
네.
오, 침실이 아니고 주방이셨구나.
네, 네, 네.
역시 요리하는 거 좋아해서인가요?
네, 맞아요. 네.
제일 자신 있는 요리 뭐예요?
샐러드? 호텔급으로. 샐러드.
우와, 샐러드를 평소에 잘 드시나 봐요.
네. 그냥 이렇게 막 때려 넣는 게 아니라 굉장히 이렇게 럭셔리하게.
와, 전 샐러드 진짜 특별한 날 아니면 먹는 <laughs> 없어요.
<laughs> 샐러드를 꼭 먹으라고 처방이 내려와서 몸 건강 때문에.
와, 그니까 먹어야 돼, 샐러드를.
네, 그럼요.
저 풀을 너무 안 먹어가지고 저는. 그래서 저는 맛있는 샐러드를 먹을까. 샐러드 요즘 마시기도 하더라고요, 액체로.
그렇죠. 네.
어쨌든 꼭 건강하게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질문은 나에게 집이란, 와, 이 얘기에 뭐가 나올까 궁금하긴 해요. 나에게 집이란 어떤 존재인지.
노후를 좀 편안하게 살 수 있게 만들어주는 수단?
집을 이용해서 어쨌든 나의 자산을 불려줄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되는 게 집이었으니까 그 수단을 적극 잘 활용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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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금의 결과물로 보면 앞으로 더 발전 가능성이 있겠지만 현재까지 봤었을 때 너무 현명하게 잘해오시지 않았나 생각이 들면서 집 사시고 보면서 좀 많이 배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거기 안에서도 그쵸. 그런 정보들 배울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동안이 집이 전세 <laughs> 묶여있는 집이 있어요.
네. 그래서 아까 갖고 와봐야 적어서 제가 상담을 한번 해드릴게요. 이게 큰일이네.
<laughs> 동안 <laughs> 전세 사기 지금.
저는 모든 일을 남의 일을 내 일처럼 이렇게 해드리거든요. 정말 그거 해결하는 방법 제가 알고 있어요.
네.
제 남동생이 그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잘 해결됐어요.
어머, 해결할 수 있어요? 그거 알려주세요, 진짜 좀.
알려드릴게요.
동안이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을 만났어요. 너무 귀인을 만났다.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 어떡하지? 와, 어떡하냐?
지금 카메라 끊고 한번 얘기해 볼게요.
<laughs>
<laughs> 그러면은 저희 쇼호스트님 앞길에 또 환하게 꽃길 많이 걸었으면 좋겠고 앞으로 문의하실 거 있으면 직접 또 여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도시탐구 계기로 해서 또 왕성한 활동을 했으면 좋겠고 저희가 채널 보고 다음 시간에 또 봐요 하면서 마지막에 인사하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좋아요.
아나운서 발성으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즐거우셨죠? 예, 저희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뵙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laughs>
<laughs>